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농사티비입니다. 저희 마늘 파종한 지 오늘, 오늘이 이 주차입니다.
네, 십사 일 됐습니다. 그죠?
어, 요게 망바, 망마다, 망, 어, 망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 제일 첫 번째 여기는 좀 많이 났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망은. 그 다음에 어, 고르게 난 편이고요.
고르게 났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로 가면서 요 망은 조금 저 뒤로 보면 조금 덜 난 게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쏙쏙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좀 잘 난 편이지, 여보.
네, 잘 났습니다.
응. 근데 이제 내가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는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올해 마늘이 뭡니까, 이거?
응.
품종.
이거, 이거 대서 마늘입니다.
우린 대서 마늘입니다. 그죠?
지금 이렇게 삐쭉삐쭉 다 올라온 거는 대서 마늘이고요. 이쪽에 듬성듬성 보이는 거 한번 볼까요?
한 줄.
요, 여기 보면 앞에는 텅 비어 있다가 저 뒤에 보면 좀 푸릇푸릇한 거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저 뒤에는 대서고 여기는 듬성듬성한 데 있죠. 맨들이한 요망은 홍산마늘입니다.
네.
같은 날 심었거든요.
네.
그런, 아니지. 홍산마늘 하루 늦었다, 여보야. 우리가 십팔 일 날 심었다. 야는.
네.
어, 대서는 구월 십칠일 날 심었고 요거는 구월 십팔일 날 심었습니다.
음.
근데 홍산은 이렇게 듬성듬성 나요. 근데 얘는 특징이 그래요.
네.
우리가 지금 홍산마늘 우리 재배가 오늘 몇 년 차야, 여보?
사 년 됐나?
사 년 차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발화가 좀 있잖아요. 이렇게 자 대서만큼 잘 안 올라와요. 근데 끼역끼역 어쨌든 막 보통 보면 우리가 구월 달에 심잖아요. 구월 말에 심어요. 오늘은 좀 일찍 심었어요. 구월 말에 심으면 시월 십일경까지 한 삼십 퍼센트, 그때 보면 시월 말까지 한 오십 퍼센트, 십일월 달까지 칠십, 십이월도 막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심지어 일월 달에 올라오는 애들도 있, 있더라고요. 홍산마늘은 그런 특징이 좀 있대요. 그래서 올해도 홍산마늘을 심었더니 이제 기에 이렇게 삐쭉삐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요런 데 보면 작아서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이렇게 올라오고는 다 있어요. 요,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올라오고 있죠. 근데 야들은 이렇게 편차가 심하네요. 얘는 이렇게 컸어요. 옆에 하는 또 요렇게 작고. 자, 마늘입니다. 아, 그리고 여보, 마늘 우리 이거 기비 어떻게 했어? 일단 퇴비는 어떻게 넣었어?
퇴비.
응, 홍산마늘하고 대서마늘하고 똑같이 했지.
네.
토양 관리는, 그치?
토양관리 똑같이 했습니다.
어,
올해는 좀 적게 심으려고, 심는다고.
응.
그냥 오 톤 정도였는데.
오 톤. 어, 퇴비는 오 톤 넣습니다.
음. 에, 몇 평이, 우리 몇 평을 보면 됩니까, 이거?
그 다음에 요거 한 사백 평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백 평.
사백 평에 퇴비 오 톤 넣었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여보, 그러면 비료는 몇 포 넣었어?
그 뒤에 마늘 전용 비료 있어요.
응, 응, 응.
그 뒤에 보고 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 그, 우리가 샀는 마늘 전용 비료는 삼백 평, 삼백 평에 네 포.
음, 음. 네 포인데 여기 그러면 사백 평 정도 되니까 우리는
음, 여섯 포 정도 했습니다. 여섯 포.
아, 여섯 포 정도 했어요?
예.
어, 원래 삼백 평에 세 포라 했어요, 뭐?
예, 그거는 이제 전용 제품 있으니까.
어, 정용 비료 뒤에 보면 그, 그 십이량이 있는데 그에 따라서 삼백 평에 세 포라 합니다.
십이 양이 있으니까, 그에 따라 맞춰가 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섯 포 정도 뿌렸대요.
네.
조금 많이 뿌린 셈이네.
네.
네, 그렇게 뿌렸대요. 근데 마늘은 저희가 재배해 보니까 있잖아요. 비료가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더라고요.
네.
얘네들은 어, 그 다비, 다비 같아요. 다비성 식물.
홍산 마늘 비료 좀 적게 해야 되잖아.
어, 다비성 식물 같아요. 근데 홍산 마늘도 기비는 똑같이 하고 나중에 추비할 때 야는 한 단계 조금 더 작게 하라 그러잖아, 이거.
음, 네.
네, 마늘은 조금 낮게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추비를 어, 야들 생육 상황 보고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게 어떤 분이 물으시는데 이거 발화를 어떻게 하면 잘 나냐고. 근데 이게 저희가 보면 음, 물이 관건인 것 같아요. 발화가 잘 나는 데는.
네.
저희 밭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요, 이렇게 여기 앞에서 보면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지대가 이 앞에 낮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물을 쏘잖아요. 우리가 여기 분사호스를 설치해서 앞에서 물을 싸면 앞에 물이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어, 지대가 낮는 것도 있지만 이 앞에 압력이 더 세니까 압력이 더 센다다가 또 지대, 지대도 낮고 이러니까 앞에 물이 많이 떨어져 갖고 앞에 애들이 이 수분을 많이 맞으면 싹이 막 잘 나오거든요. 대신에 저 뒤에는 물이 안 가면 싹이 잘 안 터요. 그래가지고 이걸 골고루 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앞에서 여기서 보는 것처럼 뒤에서도 이, 이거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 관수시설을 뒤에서 올 수 있게끔 또 저희가 했거든요. 그래서 저 뒤에서도 물을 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설을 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앞에서 쏘고 또 한 번은 뒤에서 쏘고 이래서 물을 골고루 줬습니다. 줬는데도 지금 앞에 이렇게 조금 더 젖었지요. 요게 지형에 따라서 그러고요. 그러니까 이게 발화가 잘 되려고 그러면 어, 비가 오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비가 안 왔다 이러면 물을 골고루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면 좋습니다.
네.
얘들이 씨를 어, 이렇게 파종을 하고 물이 수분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면 이 씨가 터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물이 충분히 들어가야지 이 씨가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싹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심어 놓고 물을 충분히 주세요. 충분히 주라는 말은 물을 줘가지고 이 옆으로 골로 물이 삐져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인가 충분한가 하면 내가 여기 분수호스를 설치를 했잖아요. 물을 많이 줬는데 위에만 이렇게 적시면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하루 종일 물을 줘서 이 물이 망에서 들어가 가지고 이 골로 삐져나와 가지고 이 골이 젖을 정도라도 괜찮습니다. 그, 그 정도로 흙이 온통 물에 한번 확 빠졌다 빠졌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물을 주셔야지 싹이 잘 틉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어, 씨를 심어 놓고 물을 충분히 줘야지 싹이 잘 튼다.
음. 네.
네, 요점 정리했습니다.
그, 네. 비 오기 전에 심으면 제일 좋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